안녕하세요, 미스터 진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닭 만들어 볼게요. 치킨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재료 소개를 하면 노란색 풍선 두 개, 그 다음 오렌지색 두 개, 화이트 하나 이렇게 들어갑니다. 첫 번째 화이트 풍선으로 치킨 눈 부분을 만들어 줄 건데요. 자, 필요한 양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면 될 거예요. 자, 살짝 눌러 주시고요. 자, 손 길이만큼 하나 풍선을 잡아 주시고요. 그 다음 접어서 똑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서 두 개를 묶어 주시고, 나머지 부분은 잘라서, 자, 닭의 눈 부분이고요. 일단 옆에 빼 놓을게요. 그 다음 부리 부분을 만들 건데, 자, 풍선은 이십 센티미터 정도 불고요. 자, 첫 번째 눈 크기로 똑같이 하나 해주시고, 두 번째는 더 작게. 자, 보이시죠? 이렇게 감아주시고요. 그 다음 다시 첫 번째 했던 방울만큼 해서 이번에는 접어서 요렇게를 사용할 거고요. 요 부분은 필요 없으니까 잘라서 치울게요. 자, 요렇게 만들어서 내려놓고요. 이번에는 노란색 풍선 끝에 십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불어서 묶어줍니다. 자, 눈 만들어 놓은 풍선 손가락 두 마디 정도 되는 방울을 하나 만들어서 꼬집어 꼬기를 해주시고요. 자, 눌러서 말랑하게 만드시고 눈 사이로 이렇게 넣어 주시는 거예요.
이렇게 걸어 주시고요. 자, 꼬집고기를 똑같은 크기로 두 개를 더 만들어 줄게요. 옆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. 앞에서 보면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 눈 길이만큼 방울을 하나 만들어 주시고요. 그 다음 밀어 넣어 주시면 됩니다. 그럼 이렇게 되겠죠. 그 다음 살짝 눌러 주시고요. 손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, 자, 손 길이보다 조금 더 길게 하나 잡아 주시고 접어서 꽈 주십니다. 똑같은 살짝 눌러 주시고 조금 더 크게 해서, 자, 요런 모양이 되겠죠. 그 다음 처음에 만들어 놨던 부리 부분, 중심 부분을 잡고 이렇게 끼워 넣고 한 바퀴 자리를 바꿔줍니다. 이렇게 하면 닭의 얼굴이 어느 정도는 나오죠. 자, 여기서 닭의 목을 만들 거고요. 목은 요 정도면 되겠네요. 그 다음에 꼬집고기 하나 해주시고요. 자, 몸통을 할 건데 몸통은 남아있는 풍선에 자, 반 정도 하면 되겠죠. 이렇게 놔두시고요. 다시 노란색 풍선 하나를 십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서 묶어주시고요. 목방울에 감아주시고 똑같은 크기로 하나, 다시 같은 크기로 감아주시고 마지막 다섯 번째 방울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밀어 넣어주시면 다음 남아있는 풍선은 닭의 꼬리 부분이 될 거고요. 자, 이 부분은 묶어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닭의 다리를 만들어 볼게요. 끝에 십 센티미터 남기고 불어서 바람을 살짝 뺀 상태에서 묶어 주시고요. 첫 번째 작은 방울 한 마디 되겠죠? 손가락 한 마디 되는 방울을 꼬집고 해주시고요. 살짝 눌러주시고, 자, 손가락 세 마디 정도 되게 하나 만드시고, 그 다음에 다시 손가락 한 마디, 그 다음 똑같은 크기로 하나 만들어서 이렇게 틀어주시면은 다리가 되고요. 자, 요 길이는, 요 길이는 한 요 정도 되겠죠? 손 길이 정도 잡아주시고요. 꼬집고기 하나 해주시고, 자, 손가락 세 마디 되는 방울 하나, 그 다음에 하나, 한 마디 되는 방울 하나, 이번에는 다시 세 마디 되는 방울을 해서 엮어 주시고요. 이 부분은 잘라서 묶어 주시면 됩니다. 자, 이번에는 다리를 달아 볼게요. 반으로 정확하게 나누어서 틀어 주시고요. 꼬리 부분에 이렇게 놓고 한 바퀴 정도 감아 주시면 됩니다. 다리 관절은 조금 꺾어 주시면은 조금 더 생동감 있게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꺾어 주시고요. 이렇게 되면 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뒷모습이고요. 옆모습이고요. 자, 매직을 이용해서 눈을 그려주시면 더 이쁩니다.